대법원이 성착취물을 볼 수 있는 링크를 받아도 다운로드하지 않으면 소지죄가 적용이 안 된다는 판결을 해 비판받고 있다. 이런 식이면 버닝썬 사태의 딥웹이나 엔번방의 접속도 무죄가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법 공백을 막기 위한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다. 일일 대법원에 따르면 대법원 일부는 최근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오 년 육 개월을 선고한 원심을 깨고 서울고법 춘천재판부로 사건을 돌려보냈다. A씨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지난해 유월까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백십삼 개가 저장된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대화방에 배포한 혐의를 받았다. 또한 지난해 일월에서 유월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사백팔십 개가 올라와 있는 텔레그램 채널 및 대화방 일곱 개에 참여한 혐의와 채널 두 개를 개설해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스무 개를 직접 올려 소지한 혐의도 가지고 있다. 먼저 일, 이심은 A씨의 혐의 전부를 유죄로 인정해 일 심은 징역 육 년, 이 심은 징역 오 년 육 개월을 선고했다. 이 판결은 대법원에서 뒤집혔다. A씨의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배포죄는 인정하지만 텔레그램 채널 및 대화방 일곱 개에 참여한 혐의는 무죄라고 선고한 것이다. 대법원은 성착취물 소지란 성착취물을 자기가 지배할 수 있는 상태에 두고 지배관계를 지속시키는 행위를 말한다며 성착취물 파일을 구입해 다운로드하지 않고 시청할 수 있는 상태에 머물거나 또는 접근할 수 있는 상태만으로 곧바로 이를 소지로 보는 것은 문언 해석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라고 판결했다. 대법원은 이전에도 비슷한 판결을 내린 적이 있다. 지난 유월에 미성년자 성착취물을 다운받을 수 있는 클라우드 주소를 받은 혐의로 기소된 피고인에게 원심이 징역 일 년 육 개월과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했다. 하지만 대법원에서는 무죄 취지로 이를 파기환송했다. 온라인 주소가 있다고 소지로는 볼 수 없다고 판단한 것이다. 이에 대해 법조계에선 소지의 개념을 좁게 판단할 경우 법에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다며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다. 다시 말해 구입, 시청, 소지를 따로 판단하고 적용해 법의 사각지대가 생긴다는 것. 지난 이천이십 년 성착취 불법 영상물을 공유한 엔번방 사건이 발생한 당시 접속한 참가자 전원을 처벌해야 한다는 것이 여론이 빗발쳤다. 형법 삼십이 조는 타인의 범죄를 방조한 자는 종범으로 처벌한다고 규정한다.